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그 중간에 굉장히 많은 방해 요소들이 많이 느껴지고, 근데 한 궁 안에서 같이 사는 건지 모르겠어.
네.
이게 진짜 부부일까? 엄마는 집에 이렇게 이 남자도 있고 다른 아띠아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아띠아도 이 엄마 있고 다른 아띠 있어야 돼. 아줌마 있어야 돼요.
헤어지는 운기가 보이세요?
없다.
헤어지는 운기도 없어요?
명예가 중요하거든. 이름이 중요하고 명예가 중요해. 이 사람들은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리고 야띠야 그때 구설수 일어나고 나서 반성 많이 안 했어. 반성 안 했어. 구설수 있었는데 재수가 없었네 하면서 그냥 넘어갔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좋아하는 궁합.
아, 네. 저도 좋아해요.
저 한 맺혀가지고 남의 궁합 좋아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남자분이시고요.
나이가 좀 있으시네. 53세야?
그리고 여자분이십니다. 두 분의 궁합인데 보시기 전에 두 분은요 어떤 사이로 보이세요?
궁합이라며.
네.
<coughs> 보시기 전에 그냥 내 느낌을 얘기해달라고? 함께 계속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그 중간에 굉장히 많은 방해 요소들이 많이 느껴지고, 근데 한 궁 안에서 같이 사는 건지 모르겠어.
네.
이게 진짜 부부일까? 부부의 연이라고 보자면 한 궁 안에서 같이 살기 힘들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따로 살아야 되고,
네.
이 여자 사주도 만만치 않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할머니 말로 지금 별 볼 일 없다. 그렇게 얘기하거든?
네네.
지금 제대로 한번 볼게요. 2년 전이 됐습니까? 3년 전이 됐습니까? 들어가는 3대 시즌 때 우리 남자 자손나비가 어떻게 보면 구설 아닌 구설수에 많이 휘말리셨어요. 그쵸?
네.
믿었던 놈한테 발등 찍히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등에 칼이 꽂혔었구나. 이 타고난 한량 기질은 어디 가서 버릴 수가 없는 자손이다. 에? 이게 둘이가 부부의 공이기는 하나, 부부라고 하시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따로 각자 생활대로 어떻게 뭐 부부끼리 서로 사랑을 나눈다거나 어떠한 그런 모습들이 크게 보여지지 않시다. 남자는 초년에만 반짝하는 운이여라.
솔직히 말해서 20대, 30대 때 말고는 40, 50대 들어와서는 크게 별 볼 일 없이다. 뭐 그렇다 할 일들도 크게 많이 없으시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20대, 30대 때 벌어놓은 돈 가지고 평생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도 집에 가만히 못 있고, 남자는 집에 가만히 못 있는다는 게 일하고 나가서 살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 남자는 바깥에 나가서 놀고 먹고 이런 거 좋아해야 되고, 여자는 바깥에 나가서 일하고 사람 만나고, 여자도 굉장히 바깥에 나가는 거 좋아하는 여자야. 집순이니 뭐니 요즘 그런 말들 많이 하긴 하겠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여자가 집에서 돈을 더 많이 벌 거야. 여자가 집에서 돈을 더 많이 벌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둘 다 무슨 일 하는지 모르겠지만 둘 다 하는 일이 똑같대요.
오, 맞아요.
둘 다 하는 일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 엄마 같은 경우는요,
왜요?
이 엄마는 집에 이렇게 이 남자도 있고 다른 아띠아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아띠아도 이 엄마 있고 다른 아띠 있어야 돼요. 아줌마 있어야 돼요.
오, 각자가.
각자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거 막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무슨 궁합을 보래. 궁합 별로 안 보고 싶어.
부부거든요.
이게 무슨 부부야.
그러면은 혹시 헤어지는 운기가 보이세요?
없다.
헤어지는 운기도 없어요?
명예가 중요하거든. 이름이 중요하고 명예가 중요해. 이 사람들은 그런 거 필요 없다. 내가 바깥에 나와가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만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건데, 다 하고 살 수도 있는데, 지금도 그러고 살고 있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
네.
그리고 야띠야 그때 구설수 일어나고 나서 반성 많이 안 했어.
반성 안 했어요?
반성 안 했어. 구설수 있었는데 재수가 없었네 하면서 그냥 넘어갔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하고 믿는 도끼에 발등에 찍혔대요. 그러니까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에 찍혔기 때문에 내 어떻게 보면 치부가 드러났고 내가 알리고 싶지 않은 모습들이 이렇게 드러난 것이고, 아주 모르겠어. 이게 진짜 너무 행복한 부부의 모습일까? 나는 궁합 보러 왔으면 하지 말라고 했을 거야.
결혼 전이었으면?
절대.
네. 이분들은요, 제가 성을 못 드렸어요.
응.
드리면 바로 알 거기 때문에 장동건과 고소영 씨의 궁합이었어요. 그 몇 년 전에 장동건 씨가 좀 구설 아닌 구설이 있으셨고, 그 이후에 아직도 잠잠하십니다.
무슨 구설이 있었지?
그 막 주진모 씨랑 같이, 주진모 씨 핸드폰 해킹 당하시면서 이렇게 막 대화하고 이런 것들.
그렇구나. 아유, 근데 이런 사람들 사주는 뭐 다 똑같진 않겠지만 좀 비슷해요.
그래요?
이게 좀 비슷한 것 같아. 아니, 요즘 우리가 다 촬영하는 사람들 보면 내가 남자를 보고 다 한량이라느니 뭐 다 바람기가 있다니 이런 말 하고 있잖아.
아, 왜 똑같은 얘기만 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진짜 그래. 음, 이 집에서는 아들아들하는 집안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 집 살렸어.
음,
장신의 집 사람이, 응?
음.
집 살린 거고, 이 집에서도 굉장히 물공 많이 들이고, 불공 많이 들였던 집이다.
오, 절실한 불교 신자랍니다. 그 장동건 씨가.
음, 그래서 물공 많이 들이고, 불공 많이 들였던 집이라서, 우리 같은 이렇게, 재석 할머니, 이런 집이 내려오는 집이에요.
음, 네.
음.
일단은 여기까지 볼게요. 뭐, 좀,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된다, 이런 공이 깊어가지고.
아유, 아니, 근데 결혼해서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산다고만 하면, 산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나는 그걸 보고 말하는 거야.
음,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손님들한테 와도 결혼해서 행복한 모습이 안 보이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으면 하세요라고 해.
음,
나는 그렇게 크게 행복한 모습이 안 보여요.
네,
지금 당장 아픈 게 낫지, 평생 아픈 것보다.
맞아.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